수비를 수비를 안 하잖아. 내, 내 뛰잖아. 그러면 뒤에서는 어쨌든 나가면은 파울 많이 나오니까 파울 많이 나오니까.
바로 할게, 바로. 가드 그냥 슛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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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슛. 슛하라고 슛.
가드 가드.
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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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<laughs>
어, 태호 자기네 팀만 팀 엄청 밸런스 좋아가지고.
형, 제가 짠 게 아니라 형 정세 형님한테 여쭤보세요. <laughs> 정세 형님한테. 드래프트라는 거죠, 드래프트.
아, 드래프트라고.
예, 제가 이렇게 막 짠 게 아니라.
근데 태성이 어떻게 저 빅 맨 셋이 다 너희 팀으로 왔어?
어떻게 그렇게 됐어?
말 말이 안 되잖아.
어떻게 그렇게 됐어? 어떻게 그렇게 됐어요?
와라.
됐다!
야!
아이고.
일, 이 년 전이었으면 상관없이 뛰겠는데 이제는 한 번 뛰고 나면 힘들어서.
<laughs>
<laughs>
난 사실은 이름을 잘 몰랐어.
그쵸. 아, 제가, 제가 사진을 찍었어야 되는데, 아.
뭐라, 어.
그래도 우리는 최악이 좋아하고.
아우.
<laughs>
야, 우리 잘할 수 있어. 나이스, 나이스!
아, 저 저분 패스 많이 하시는 못 같아.
누구요?
저 뭐라 십이 번. 십이 번 번.
아, 이름은 거론하지 않겠습니다.
어.
<laughs>
아니, 아니 그게 아니라 딱 슛성 공격력 좋고 다 좋아.
응.
근데 이제 저 패스 공을 잘 못 잡아.
응.
어, 수비!
아이고!
원성의 레이업. 공격력 있고 이런 건 다 좋아. <laughs> 저분은 게스트야?
네. 얘 친구예요, 얘 친구. 어?
나이스 수비, 나이스 수비! 나이스 수비!
와!
일 옵션이 무조건 되네. 걔만 막으면 되겠네. 그러면 이길 수 있겠네. <laughs> 다 녹화되고 있지? 목소리.
다 되고 있어요.
아, 녹화가 되고 있는 거야?
네, 다 녹화되죠?
아까 욕했는데 큰일 났다, 야.
<laughs>
태호가 알아서 다 지울 거예요. <laughs>
오, 아이고! 어! 안 넘었어, 안 넘었어. 나이스! 어휴! 아우, 까비!
수비 수비!
나이스, 나이스.
수비야.
화이팅, 화이팅!
뭐야?
어? 아, 높아. 깡총!
나이스,
아, 재영이.
아.
와, 나쁜 놈!
용석이 빠르다.
깡총! 깡총! 오!
나도 심판진들 낼 생각이 있어. 내가 내가 야, 너 그거 어떻게 생각해?
어? 아. 네?
형이 파울 당하는 거 하나도 안 불어주고 내가 수비 나이스 수비한 건 다 불고. 그, 그거는
<laughs> 형님 어필을 하셔야 돼요, 그거는.
어필을 했는데.
어필을 하셔, 목소리를 내셔야 돼요, 형님, 그거는.
<laughs> 어.
깡총!
저번 주에 기억해? 저번 주? 저번 주에 죽어라 수비했는데 나는 두 번 형 정환이 형 두 번 수비에서 뺏었잖아.
어떤 거요? 네. 아, 네.
뺏었는데 파울 불고. <laughs> 그 레이 형 올라가는데 난 손 맞았는데 안 불까 그냥 했는데
영상을 봐야겠네요, 그거 형님. 네. 네, 영상. 근데 그거는 맞아요. 형님 억울한 거 몇 개 있었어요.
짱!
네, 그거는 기억나요. 형님 억울한 거 몇 개 있었는데. 들어갔다. 야, 나와, 나와, 이 자식아. 오오오. <laughs> 나이, 나이 차이 열한 살 차이, 열한 살 차이. 어.
용석이가 더 많아?
많죠. 용선이 서른하나인데. <laughs> 얘네 이제 얘네 이제 스물, 스무 살인가?
아 그래?
아,
스무 살인가 스물하나인가?
나도 잘하는 잘하는 색상을 밟아야 돼.
열 살 차이인가? 응. 아, 열 살 차이, 열 살 차이, 열 살 차이. 됐다! 아이고.
아, 바로 가야 돼.
대선이 형은 잘 안 오시네요.
대선이 형님 지금 발목을 다치셔가지고 의사가 쉬라 그랬대요. <laughs>
다음 달은 얼마야?
다음 달은 인원수 나와봐야지 알 것 같아요.
파울.
명규가 오늘 득점을 했었나?
원래 저 정도는 파울 안 해요.
아, good shot!
잘 들어간다니까?
Good shot, good shot!
그리고 컨트롤 괜찮아. 네. 빠른 전개에서 들어가죠.
저 내 눈깔이 이상한가? 저 시간이 시간이 왜 그러지?
저 너무 긴데.
시간 안 가는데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지금 블루, 이제 블루투스가 끊, 끊겼네, 블루투스가. 아. <laughs>
아, 요즘 운동, 농구 안 하신 게 티난다.
에, 지민이 형 비명소리밖에 안 들려.
나이스 배! 나이스 배!
오! <laughs> 왜 안 불러?
원숭이랑 걔랑 불꽃 한번 튀었는데.
둘이 친해요, 방금.
네.
응, 걔네들이 친해가지고.
불꽃이 한번 튀었.
응.
너희 토, 너희 월요일도 농구 왔을 거 아니야. <laughs>
그치.
거울 갔어, 거울?
물렸다, 물렸다, 물렸다.
내가 확실히 우당탕탕 하는 거랑 사람이 뛰는 게
아!
정현이
지, 지금 안 좋네요, 컨디션이.
컨디션이 안 좋아.
음. 아!
남고 뒤로 뒤로 해서 쏘는 게 잘 들어가.
팔 힘으로만 쓰는 것 같아요. 예, 손목으로만 이렇게.
그러니까, 그러니까 보통은 이렇게 튀어 올라와서 이렇게 쏴야 되는데
예, 그쵸. 약, 그러니까 무릎으로 이렇게 써야 되는데.
자기 키 단점이 단점이 약해.
근데 일단 키가 크니까.
풀업 점프 슛이야, 풀업 지금.
음, 그쵸. 풀업이죠, 풀업.
저거 몇 번 하면 체력 빠진다.
귓구멍에 전봇대를 박았나, 이씨. 아이고, 까비!
이거 하는 거야.
됐다!
어, 그래도 이 점 차이, 이 점 차이밖에 안 나네?
점수대밖에 안 됐어?
<laughs>
아니야, 저거 아닐 거예요, 아마. 점수 이상할 거예요. 예. 지금 전광판이 연결이 안 됐어요, 지금. 핸드폰이랑.
많이 차이 안 나겠지.
뭐라고? 쓰리색이라고?
어, 슬결이 매수했구나 너희. <laughs> 야, 슬결이 가끔 이상하게 불러. 다 녹음되고 있지? <laughs> 나오게.
슬결아 왜 그래? <laughs> 지금 블랙팀 도 골랐어. 깡총 짧어.
명규 정도면 덩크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명규 허리가 안 좋아서 지금.
명규가 지금 여기 제일 크잖아.
태상이가 제일 크죠?
태상이가 명규가 더 크지 않아?
태상이 거의 백구십 될걸요?
더 길어 보이는데?
명규가 머리가 조금 해서 그런가? 너! 아!
어, 점수는 되네? 점수는 되네. 육 대 육이야.
어, 그럼 나 백구십짜리 금방 겠다.
어?
점수가 육 대 육이야. 되네, 점수가.
완전 완전 언더네. 아. 완전 언더야.
이제 쳐도 된다.
오, 이상.
박수! 박수!
패스, 패스, 드리블 그거 패스.
재용이 형님 지금 답답해가지고. 짧어!
네, 이게 몸에서 나와.
우와! 혼자 해야 돼, 혼자 해야 돼! 혼자 해야 돼! 우와! <laughs>
One, two.